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룩한 주일 되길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원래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24절인데 좀 길어요. 그래서 다 읽으면 방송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21절에서 24절 읽을게요. 양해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우리 지난주 말씀 뭐였어요? 가나안 족속은 정말 정말 하나님 나라와 거리가 먼 사람들, 그죠? 다 죄로 말미암아 죽어 마땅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수로보니게 여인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자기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으니까 고쳐달라는데 예수님께서 막 밀어내는 거예요. 너희만큼 은혜에서 막 제외된 자가 왜 있겠느냐. 근데 예수님 본심이 뭐였어요? 본마음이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는 것을 아시고 은혜를 주시고 구원을 베푸시려고 해서 이 여인이 어떻게 돼요? 예수님 생각대로 마음을 보신 대로 믿음으로 나와서 믿음을 통해 하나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해서 딸이 귀신이 쫓아내게 되고 깨끗해짐을 얻게 되고 구원받게 되는. 그러니까 이방인 관계없어요. 그렇죠? 믿음을 통해 하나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깨끗해진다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도 그걸 믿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사시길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오늘 제목은 뭐예요? 예수님의 제자는 사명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래요. 그렇죠? 첫 번째 같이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크고 단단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가이사랴 빌립보 끝까지 유대 땅까지 가서 이곳은 근데 막 많은 이방신들이 있고 특별히 로마 황제를 막 신으로 섬긴 곳이에요. 좀 이상한 곳이죠. 여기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어봐요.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역사상 많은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있었지만 다 구원하는 일에 실패했어요. 미치지 못했어요. 그러나 아담 이후로 죄가 들어온 것을 우리 예수님은 생명 걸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을 주실 분이십니다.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입니다. 대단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베드로가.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이를 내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누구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됐다 하면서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하세요. 베드로에게 어떤 말씀하실까요? 베드로에게 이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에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뭐 이 말씀 딱 보면 베드로한테 베드로 위에 교회 세우겠다 이런 말씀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뭐냐? 베드로는요 아주 작은 돌멩이를 말해요. 돌멩이에 교회 세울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베드로 때문에 뭐 교회가 생겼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 베드로는 근데 절대 지옥의 음부의 죽음과 죄의 저주를 권세를 이길 수가 없어. 그것을 이기신 분은 예수님. 십자가로만 된 거예요. 예수님이라는 큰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이 반석은 뭘 뜻하냐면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그 고백을, 그 믿는 사람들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천국 열쇠 딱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열고 베드로 뒤에 오는 사람들이 열고 닫으면 못 들어간다 그런 말이 아니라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많은 일들을 우리가 전도도 하잖아요. 복음을 증거하잖아요. 뭐 착한 일도 하잖아요. 이 모든 권세가 하늘에 속한 복이 되는 거예요. 네? 교회는 이렇게 권세가 있어요. 구원도 있고 회개도 하고요. 은혜도 있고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곳이 하늘의 권세가 있는 곳이 바로 교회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단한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는 것 여러분 기억해요. 그러나 여러분 사명을 모르면요, 사명을 내 사명에 훈련되어 있지 않으면요, 교회 안에 있어도 믿음이 있다 해도 넘어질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 이렇게 사명이 뭐예요? 사명? 한자로 버릴사, 목숨명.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와 그의 뜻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순종하고 인내하는 것이 사명이에요. 근데 제자들이 아직 사명이 몰랐던 거야. 훈련이 안 돼 있어. 그래 이때로부터 예수님이 뭘 가르치셨어요? 십자가를 가르치셨어요. 근데 십자가는 뭐냐면 굉장히 불쾌해요. 왜냐? 십자가는 아주 큰 죄를 범한 악랄한 범죄자들이 받는 상징이었거든. 얼마나 싫으면요, 십자가에 달린 게 그날, 그 죽은 날에 밤새도록 시체도 두지 말래. 땅을 더럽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주를 받았대, 십자가. 근데 제자들이 항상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예수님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되면 내가 장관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늘 뭘 가리키는 거예요? 십자가 너무 불쾌한 거예요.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또 베드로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총대를 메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붙들고 항변하는 거예요. 격렬하게 항의하는 거예요. 자기 제자인데 선 넘는 거야. 마치 예수님을 꾸짖듯이. 에이 주님, 십자가만큼은 아니잖아요. 십자가만큼은 결코 당하지 않을 거예요. 십자가는 저주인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 뭐라고 하시는지 아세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
왜? 마귀가 베드로를 지금 시험했거든요. 십자가로. 그런데 믿음에서 실족한 거예요. 응? 하나님의 말이 아니라 뭐 말하는 거예요? 사탄의 말하는 거예요. 시험에 빠져 다른 제자들도 막 믿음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된 것은 왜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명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했기 때문에. 응? 이렇게 여러분 사명이 훈련되어 있지 않으면 사명을 모르면요 넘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 예? 십자가에는 아직도 유대인들에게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계속 거치는 거예요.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못 가. 왜냐? 십자가는 저주받았는데 뭐 이방인에겐 미련한 거예요. 저주받은 예수 그리스도 믿어서 뭐하냐 예수님. 그리고 제자들에게는 어떻게 했어요? 응? 넘어지게 하는 거. 사탄에게 시험당했는데 넘어지는 꼴이 되는 게 십자가인 거예요. 사명이 뭔지 모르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지 모르니까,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훈련되어 있지 않으니까 믿음은 고백했어요. 그렇죠? 넘어진 거예요. 넘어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십자가로 인하여 주어진 사명이 우리로 자기를 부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기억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사명으로 살아내야 돼. 예수님 말씀하세요. 나를 따라오려면 어떻게? 십자가를 져라. 자기 십자가. 내 뜻과 내 꿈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철저하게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것이 사명으로 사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를 믿지 않는 거예요. 나를 신뢰하지 않아요. 이렇게 살면 구체적으로 보면 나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누구에 대한 기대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있으니까 뭐 하는 거예요? 은혜를 오늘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변함 없으신 완전하신 하나님 의지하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절망하지 않은 거야. 잠깐 넘어질 수 있지만 절망하지 않고요. 내가 이 사명의 길, 하나님 복음 전하는 길, 하나님 교회 세우는 길을 끝내지 않아. 응? 하나님이 끝내시는 그 길까지 가는 게 사명이에요. 때로는 그래서 생명 바쳐 순교도 하시는 거예요. 이 12명의 제자도 오늘 베드로 마귀에게 시험당해갖고 넘어졌어. 그렇죠? 사람의 일을 생각하니까 예수님 무슨 예수님이 십자가를 져요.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나중에 사명을 깨닫고 예수님 십자가 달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성령 받은 이후에는 자신들의 생명으로 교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전승, 이야기 이렇게 12 다 돌아가신 거예요. 제자들이. 사도 요한은 고난받고 밧모섬에서 요한계시록 쓰고 돌아가셨지만 다 복음을 위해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교회는 누구를 통해 세워진 거라고? 베드로라고요? 아니, 예수 그리스도.
사명을 모르면 훈련되어 있지 않은 믿음이 있더라도 넘어질 수 있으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로 인한 그 주어진 사명이 우리를 부인하게 하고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자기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사명 따라 끝까지 하나님 나라 그 영광을 위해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고 은혜를 구할 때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꼭 우리가 사명 따라 살자고요. 그렇죠? 예수님처럼 절대 하나님께 순종하여서 믿음으로 살아내면 하나님이 우리 도와주실 겁니다. 코로나 기간에 도와주실 거예요. 기억하고 여러분 교회에서 꼭 만나고 또 영상 예배 잘 드려요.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